안녕하세요. 강가애의후기타임입니다. 오늘 찍을 영상은 협찬이에요. 협찬인데 제가 협찬 받고 바로 제품 영상을 찍지 않고 조금 먹어본 다음에 진짜 후기를 해보려고 좀 먹어본 상태예요. 짠! 이게 뭐냐면 모노보틀이라는 회사의 순식단 단백질 쉐이크. 저희가 먹는 보통 단백질 쉐이크 있잖아요. 그 단백질 쉐이크인데 맛이 되게 다양해요. 흑임자 맛, 이거는 우리가 많이 먹는 그 초코맛 그거고, 이건 단호박 맛, 이건 쑥맛인데 맛별로 조금 더 성분들이 달라가지고 좋은 것들이 있는데, 이거는 흑임자인데 건강한 모발에 좋대요. 건강한 모발을 위한, 건강한 모발이 좋은 게 아니라 건강한 모발을 위한 흑임자. 그 다음에 이거는 노화를 방지하는 카카오. 그리고 이건 붓기 제거에 좋은 단호박. 이건 여자에게 좋은 쑥이에요. 그리고 이게 우리가 늘 먹는 그 단백질 쉐이크 있잖아요. 운동할 때 먹는 거, 그게 단백질이 근육에 도움을 준다고 해서 많이 먹잖아요. 많이들 먹는데 맛이 거의 대부분 이거 초코맛밖에 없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그런 초코맛보다는 사람들이 많이 어떻게 먹으면은 좀 이렇게 거부감 없이 섭취할 수 있을까 해서 이거를 좀 개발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저는 이 4개 중에 흑임자 맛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이건 진짜 미숫가루 그 맛있는 흑임자 맛이 나요. 이건 미숫가루 그 맛있는 흑임자 맛이 나는데, 이것도 다 단호박 맛, 쑥맛 이렇게 맛이 다 나긴 나요. 근데 다 맛이 뭔가 거부감이 좀 덜 들고, 맛도 맛인데 저는 좀 맛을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. 근데 맛도 맛인데 진짜 아침에 시간 없을 때 한 끼 챙겨 먹기 되게 좋고, 살 뺄 때 진짜 급하게 살 빼야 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이걸 하루에 두 끼까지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세 끼 다 먹으면 영양소가 섭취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세 끼는 조금 그렇고 두 끼까지 먹고 한 끼는 식사를 하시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여기에 장 건강에 좋은 식이섬유 이눌린이라는 게 들어가서 배변 활동이랑 장 활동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되게 건강한 거예요. 그리고 뭐지? 제가 먹으면서 설명을 또 해볼게요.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흑임자 맛인데, 그리고 여기 회사가 되게 환경이랑 그런 걸 되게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좀 식물성, 이것도 다 식물성으로 만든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제일 이거 단백질 쉐이크라고 했을 때 걱정했던 부분이 도핑, 그러니까 운동선수들은 도핑 많이 걱정하잖아요. 그래서 도핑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그런 물질이 전혀 안 들어가고 다 식물성으로 만들고, 이 우유도 추천해 주셨는데 그냥 일반 우유는 그러니까 소에서 이렇게 나온 우유잖아요. 그게 동물성이라서 이게 소한테 만약에 뭐 주사나 뭐 이런 거나 막 건강하라고 넣잖아요. 그런 거가 다 이렇게 우유에 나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몬드 우유는 그런 게 없고 식물성이라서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이렇게 넣고 우유를 넣고 그냥 흔들어요. 여기 이 잠금 이게 있어서 안 새요, 절대. 막 그래도 불안하니까 여기 잡고 막 흔들어요. 흔들고 나서 빨대. 이 빨대도 환경을 되게 생각하신 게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거예요. 신기하죠? 근데 일반 빨대예요. 하여튼 잘 흔들고 열어서 빨대를 꽂고 이렇게. 진짜 바쁘면 이거 하나 이렇게 타서 이렇게 나가면서 먹으면서 뭐 일상생활 하셔도 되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덜 섞였는데 그래도 맛있어요. 약간 진짜 배고프고 살 빼야 되고 이럴 때 간식으로 먹어도 난 좋을 것 같은데? 또 이게 설탕이나 합성 첨가물 같은 게 들어있지 않아서 몸에 더 좋다고 막 그렇게 프로틴, 그게 프로틴 단백질 쉐이크예요. 그걸 먹으면 피부 트러블이나 살찌는 거 걱정 이런 거 하잖아요. 저도 좀 살찌는 것 때문에 단백질 쉐이크 잘 안 먹었었는데 그게 조금 예전에 진짜 근육 막 불리려고 막 성분을 좀 막 좀 이렇게 많이 넣고 막 이랬던 적이 있었나 봐요. 단백질 막 회사들이. 그래서 그때 조금 그런 루머나 그런 게 생겼지 과학적인 근거는 전혀 없대요. 단백질 쉐이크를 먹는다고 살이 붙는다는 건 그거는 맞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전 좀 더 맛도 건강하고 해서 더 뭐 건강해지는 느낌이고 되게 그냥 조금 가볍게 먹고 있고요. 진짜 아침에 막 바쁘거나 진짜 밥 못 챙겨 먹을 때 이럴 때 저는 먹는 편인데 이거 먹고 등산도 한번 가봤거든요. 근데 처음에는 제가 맨 처음에 먹었을 때는 아, 좀 배부른가 이랬는데 배부른 것 같았는데 등산하다 보니까 막 엄청난 배부름 그런 거 없고 그냥 살짝 든든한 느낌? 그 느낌으로 등산하고 왔거든요. 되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단백질 쉐이크 진짜 제 돈 주고라도 저는 사 먹을 것 같아요. 진짜로. 이제 건강을 좀 생각할 나이잖아요. 약도 지금 좀 많이 먹거든요. 약이 아니라 건강보조식품 이런 거 많이 먹거든요. 그러니까 나이가 들으니까 확실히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이 대표님하고도 직접 얘기를 해봤는데 되게 착한 성분에 진짜 건강하고 진짜 그런 것만 넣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저 믿고라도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진짜 추천해요. 특히 흑임자 맛. 다른 것도 맛있긴 한데 제 입에는 이게 제일 맞는 것 같고 사람마다 뭐 입맛이 다르긴 하니까요. 하여튼 저는 이거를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강가의 순식단 단백질 쉐이크 후기였습니다. 네, 끝!